네, 안녕하세요. 김준석티비의 김준석입니다. 오늘 할 게임, 아, 게임이래. 오늘 할, 오늘 볼 유튜브는 지금 해외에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이게 fan-made 더빙이 더 좋다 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같이 보도록 하시죠. Let's get it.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단장인 케인이죠. 다들 입이 떡 벌어지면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상식을 비틀어버리는 최고의 공연이 기다려지시죠? 안 그러니 버블?
그럼요, 보스.
누구세요?
너무 기대돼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이런 서둘러야겠구나. 자, 여러분 공연 시작합니다.
갱글과 쭈블 또 킹거도 라가타 잭스 또 걸프모 우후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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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게 달림 햇님도 함께 날아가.
잠깐만. 자, 이거 잠깐만. 시작할게요. 어, 뭐야.
나 케인, 또 네가 만든 이상한 엔피씨야? 아니면 새로운 호구야? 호구가 맞다면 그 주제가를 다시 불러야 한단 거겠지?
두 번은 안 해.
이런 이런, 보아하니 새로운 인간이 우리 차원에 왔나 보구나.
이 헤드셋 왜 안 벗겨져?
헤, 헤드셋을 끼고 뭐 차원으로 넘어왔나 보.
그래, 더 세게 당겨봐. 잘하면 될 거야.
오, 잠깐만. 어, 어린이들 보는 거 맞아?
이게 무슨 일이지? 나, 나는 이상한 헤드셋을 썼고 그리고 여기 있네. 당신들은 누구예요? 왜 안 벗겨져요? 여기 또 어디죠?
자자, 신참 일단은 진정해.
얘 착하네.
우리도 처음엔 다 그랬어. 금방 익숙해질 거야. 성급해하지 말고 기대.
이게 씨, 뭐냐고!
뭐야.
뭐야?
안 되지 안 돼 우리 친구. 미안하지만 여기서 그런 천박한 언행은 금지란다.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는 다양한 친구들의 즐거움을 위한 전체 이용가치. 저는 지금 상상 이상의 모든 것이 가능한 환상들을 맞닥뜨린 거라네. 그 배속어만 빼고.
아, 진, 이, 이, 야, 진,
욕을 엄청 많이 하네.
진짜잖아. 어, 좋네요.
욕설은 여기서 금지입니다.
그, 그래서 어떻게 나가죠?
오케이.
그...
어, 그게 놀라지 말고 들어봐. 그건 말이지. 우리가 여기서 나가는 건...
못 나가.
네?
눈치 챙겨. 근데 그치? 틀린 말은 아니야. 너의 새집한테 인사해. 그 새로운 몸한테도.
제, 새 집이라니 무슨 뜻이에요?
얘들아, 괴롭히지 마.
우린 몇 년 동안이나 갇혀 있었어. 저기 저 킹과 영감이 여기서 가장 오래됐지.
누가 곤충 수집에 관한 얘기했니?
킹.
그러니까 마탱이가 가 있는 거 아니겠어? <laughs>
이상한데 좀 깡패 같다 뭔가. 이게 이상해.
<laughs> 아하, 그래, 이제 알겠네. 이건 그냥 꿈인 거야. 이제 꿈에서 깰 때까지 놀면 되겠다.
꿈 맞아?
그치?
꿈 아닌 것 같은데?
마음대로 생각해.
코미디 마스크가 깨졌어.
귀여워.
뭐 그래서 신참을 위해 새로운 모험을 해보는 건 어때?
그 전에 일단 우리 새로운 멤버를 위한 견학부터 시켜줘야지.
어,
가자고!
오, 깜짝.
이곳은 바로 텐트야! 자네들이 먹고 자는 곳이자 다양한 활동들이 가능한 곳이지. 어떤 활동이 있냐면
왜 아니 어이가 없게 웃기는. 아, 잠깐만.
볼풀, 미니골프, 기타 등등.
자기도 모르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여긴 그라운드라네. 디지털 호수에서 익사하거나 디지털 카니발에서 놀이기구도 탈 수 있지.
그라운드가 땅이라는 뜻이야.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어. 선택은 자네의 몫이야. 우주 뷔페처럼.
어, 그게 전부인 거죠?
물론 아니지?
어, 뭐야, 여기.
또 여긴 공허의 void야. 여기서 모험 같은 건 안 해. 나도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
그럼
꼭 여기에 있어. 왜냐하면 내 수백 개의 눈들이 너희를 지켜볼 거란다.
안녕, 케인. 널 사랑해.
으악! 달이 발광하기 전에 얼른 도망치자.
잠깐, 저거 출구. 우와!
와우, 깨끗하게 청소해야겠구나.
제가 할게요, 보스.
아! <laughs> 더러워.
음, 너 왜 그러는 거니?
진짜 왜, 아니, 왜 그러.
어, 어, 잠깐, 잠깐만요. 방금 제가 본 거 출구 맞죠?
야, 혀. 야, 혀.
저기로 나가면 돼요?
야, 효니?
무슨 출구? 여기에 출구 같은 게 있었으면 모두가 떠나고 없어.
맞아. 대체 뭘 본 거야?
어, <clears throat> 내가 장담컨대 여기에 그런 마법의 출구는 없어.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아마도 자네는 디지털 환각을 보는 거라네. 자네 정신이 디지털 평면화되고 있는 거지.
어, 하지만 전 진짜로 봤...
디지털 환각!
대화 주제를 좀 바꿔볼까? 자네 이름처럼!
이름이요? 제 이름은 어... 어... 잠깐만! 내 이름을 까먹었잖아!
누구나 디지털 서커스에 들어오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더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 중 하나가 바로 자네의 생각이라네. 해줄 수 있는 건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는 거지.
어... 이름이 뭐더라?
작은 광대야 걱정 마렴. 자네는 이제 어떤 이름이든 될 수 있잖아.
귀하가 선택한 이름은 이름이 디지털 서커스 사용자 라이선스 계약에 명시된 내용을 위반하지 않음을 고지합니다. 이 계약에 따르면 이름은 음란물, 외설적, 명예훼손, 비방, 폭력, 불법 콘텐츠 또는 저주와 같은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 적용됩니다.
생각해둔 게 있나?
어? 몰라요. 뭐든 상관없어요.
어디 보자.
이름이
이건 어때?
저는...
그래, 좀 끔찍하네. 다시 해보자. 이건 어떠니? 폼니?
어? 전... 그래요. 저는 그냥...
톱니,
그래, 맞아, 잭스. 우리 새로운 모험을 하나 해보자고. 새로운 멤버 폼니를 위해.
사라는 뜻 아니야?
그걸 오 분이 지나서 대답한 거야?
거기 모험 좋아하니? 활동적이며 경이로운 위험한 공포, 고통, 고뇌, 질병, 죽음, 케이크?
이씨.
이식충아!
아, 저는 그게 딱히...
자네는 처음이니 간단한 걸로 시작해보자고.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을 거라네.
뭐? 아, 됐어. 난 절대 그거 안 할 거야.
걱정 말게나 주블. 자네가 방해받지 않도록 최대한 눈에 띄지 않게 해주겠네. 오늘의 모험은 글로잉크를 모아라! <laughs> 그래, 맞아. 자네들은 서커스 텐트에 들끓는 글로잉크들을 잡아야 한다네.
그게 뭔데요?
좋은 질문 고맙네, 버블. 그들은 자꾸 그들은 그들은 귀여운 장난꾸러기 친구들이야.
걔는 뭘 하는데요? 걔는 어떻게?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전부 훔쳐간다네. 이 야채 조각 친구들은 왜 그런 짓을 할까? 막을 방법을 알아내는 건 자네들 몫이지. 그럼 나의 슈퍼스타들이여, 즐거운 시간 보내길!
잘가. 얘 이상해요.
음, 무슨 소리예요?
어, 케인의 모험이란 일종의 놀이야. 여기 있는 동안 지루하지 않게 해주고 또 미치지 않게 도와주거든.
아, 직접 물어봐. 누가 나 부르거든. 그냥 가라 해. 어, 이런 새끼야! 와! 어, 아, 안 돼! 누가 나 좀 도와줘!
제가 죽을.
너 이런 주불이 죽었네. 그래서 좀 출출하지 않냐?
어, 맞다. 카우푸모한테 가보자. 폼니를 보면 좋아할 거야.
내 굳건한 요새가!
저희랑 같이 카우푸모 보러 가실래요?
아니, 그게 말이지. 내 생각엔 카우프모가 좀 미친 것 같아. 이전에 그 친구와 얘기했을 때 한 가지 단어만 반복했어. 출구.
너처럼 말이야, 폼니. 너도 곧 미쳐버릴지도 몰라.
근데 그러면 어딘가에 출구가 존재한다는 얘기가 아닐까요?
그 말 또한 네가 미쳐간다는 증거지.
저기 주부는 어쩌고?
어, 글쎄요. 일단 카우프모한테 물어보고 어, 그게 진짠지 아닌지 봐야죠. 왜냐면 이건 꿈이니까.
흠, 아직도 꿈이라고 생각하나 보네.
꿈 아닌 것 같은데.
아, 왜 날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난 뭐든 상관없어. 이런 우스꽝스러운 걸 볼 수 있다면 말이야. 너! 그래, 좋아. 솔직히 이제 질렸어. 너, 나, 그리고 폼니는 카우프모를 확인해보고 여기 찐따랑 헷가닥한 임금님은 주부를 구하러 보내던가 하자고.
<laughs> 저 둘이 붙여놔도 괜찮을까?
물론이지. 쟤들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온전하고 유능한 애들인데.
왜 이래.
자, 아가씨들, 우린 광대나 괴롭히러 가자고.
얘, 쟤도 광대인데.
내 코미디 마스크가 또 깨졌어.
얘 왜 이래.
아! 어! 갱글, 놀랐잖니?
여긴 우리가 사는 곳이야. 뭐 잠자는 곳이기도 해. 꼭 잘 필요는 없지만 가끔 현실을 멀리하고 잠만 자는 하루도 나쁘진 않잖아.
X는 뭐지? 네?
그치? 남는 방이 있을 텐데. 어, 저기 봐. 벌써 생겼네.
전 아직 이해가 안 돼요. 모험 같은 그런 게요. 왜 그런 시간 낭비를 하면서 다들 떠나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게 <laughs> 물론 시도는 해봤지. 처음엔 다 그랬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야. <laughs> 여기서 나갈 방법은 없고 불가능한 목표를 쫓다 보면 점점 미쳐버릴지도 몰라. 의미를 잃어버리고 모든 걸 포기하게 돼.
이거, 선생님 얘도 이상해요.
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을 잃게 되고 존재 의미도 흐려지거든. 그러다가 한계점에 다다르면 최악의 상황까지 가는 거야.
얘도 이상해요.
아, 근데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 무엇보다 모험이란 우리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끔 자극을 주는 활동이잖아.
전부 꿈이라는 게 참 다행이야. 그렇지, 폼니?
얘가 더 이상해요. <laughs>
<laughs> 왜 아직도 여기지? 뭐 하세요?
우린 친구를 만나러 왔어. 음, 어디 외출했나?
카포가 안 받는데.
괜찮은 거겠지.
걱정 마요, 저주인형 씨. 나한테 열쇠가 있어.
어, 뭐, 잠깐 뭐라고? 너, 너가 왜 남의 방 열쇠를 가지고 있어?
뭐, 난 니들 거 다 갖고 있어. 근데 별일 없잖아. 아, 맞다. 오늘 네 방에 뭘 좀 두고 왔는데 찾으면 좀 알려줘. 혹시 지네 같은 거 무서워하냐?
잭스! 내가 유일하게 무서워하는 게 지네인데 무슨 짓이야!
아니, 왜 그래? 난 그냥 물어본 건데. 완전 다른 얘기일 수도 있잖아.
어? 왜 뭐야, 이거.
아, 내가 찾던 거다. 잘 지키고 있었네. 고마워, 까부장. 그럼 이만 잘 있어.
어, 카우프모가 추상화가 됐네.
우와.
괜찮아.
저게 뭐예요?
아, 아까 말했던 한계점에 다다르면 찾아오는 최악의 상황이 바로 이거야.
네!
좋아, 침착해. 케인을 데리고 온다면 아직 고칠 수 있을 거야.
우와.
와, 카카오포머 들어봐.
강아지 같은.
나도 알아. 우리 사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지. 네 농담에 가짜로 웃었을 때 너가 진짜 화냈었잖아. 그때 나 진심으로 재밌다고 생각했어. 그날은 내가 기분이 별로였나 봐.
우와. 뭐야.
저기, 폼니, 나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싫다고 해도 난 이해할게.
어, 뭐야, 이거. 글리치.
미, 미안해요.
도망가! 도망가, 폼니! 폼니! 짜증나.
그래서 이게 뭐라고?
어, 다리네, 다리.
글로잉크들이 이 주불 몸을 가지고 여기로 들어갔어요. 기억해요?
아, 맞다. 한절류야 고마워. 우리 이거 되게 못한다, 그치?
어, 아니,
아, 안녕, 친구들.
배신자.
잭스! 주불의 구멍을 찾았어.
잘했네.
카우포머는 잘 지내? 내가 저번 농담에 안 웃어줘서 아직도 화나 있을까?
어, 잘 지내고 있지. 게다가 오늘이 가장 행복해 보이던데?
뭐 좋은 소식이네. 아직 감옥에 갈 정도는 아니란 거잖아.
추성화 됐는데 왜 행복해 보인다 하는 거지?
아, 이것도 전해달라던데?
어, 뭐야. 어. 제스, 어, 같이 가네. 어. 근데 이런 거 어, 진짜 어떻게 만든 거지, 이거 대체.
네! 찌!
누가 보면.
뭐야?
곤충 모음집?
제가 볼 땐 둥지 같아요.
둥지?
저기요.
어, 깜짝이야.
라, 라가타? 당신 이름 맞죠?
아, 나, 나는 여기야. 아,
저, 저기, 그게요. 그... 제가 두고 가려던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이 손 좀 봐요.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랐어요.
그건 괜찮아. 그것보다 너, 너가 케인을 찾아와 줄래? 케인이 카우프모를 치료할 수 있을 거야.
좋아요. 그래서 케인은 어디서 찾죠?
어, 나, 나도 잘 몰라. 일단 둘러보면서 케인을 불러볼래?
어, 알았어요. 해볼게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차피 못 움직이겠지만. 아, 일단 있어봐요. 금방 올게요.
고, 고마워, 폼니.
약속해요.
이, 있잖아. 첫날부터 이런 경험을 하게 해서 미안해.
와, 진짜 마음 진짜 착하다.
저, 좀 끔찍하지?
라가타.
아, 네, 뭐 걱정 마세요. 그럼 이제 케인 찾으러 가볼게요. 저기요! 케인! 여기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
뭐야?
어?
어. 왜? 회전목마가 왜? 어.
케인...
어, 카우프모다.
허, 글로잉크가 아닌 잡것들이 감히 내 신성한 둥지에 발을 들이다니.
아, 당신이세요? 나한테 이딴 역겨운 걸 보여주려고 했던 거면 먼저 물어보는 게 맞지 않나?
누나야.
이 비열한 것! 한낱 토끼 주제에 어느 안전이라고 왕족 앞에 입을 놀리느냐?
아, 그럼 같은 왕족으로서 여쭙고 싶은 게 있사온데. 아, 주불 저기 있네. 안녕, 주불.
어, 인사할 시간에 도라고 멍청아!
무례한 것 돕고 싶지 않아졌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으, 난 왜 항상 질까?
좋았어. 잡았다.
<laughs> 상이성도 같이 간다.
어.
어, 어, 야, 킹거! 너 씨!
방금 욕하려 했어.
괜찮을 거야.
어, 잭스가 뭔가 이상한 걸 이제 드디어 깨달았네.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이게 나라고? 자기 얼굴을 처음 봤나? 저런 모습? 우와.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 저 진짜 파는데? 무슨 진짜 파는데? 이 시간에 그냥 보는 거지, 그렇지.
진짜 어디 간 거야 대체?
왜? 오, 출구다. 어. 뭐지? 우와. 보호즈야, 뭐? 보호즈? 어, 출구가 없어졌어요. 어, 글로잉크.
더러운 떨가지 녀석들 같다네. 모든 생명체는 글로잉크야 한다는 걸 모른단 말이냐. 나는 글로잉크다. 너희도 곧 글로잉크다. 쟤는 곧 글로잉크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뭐, 그, 그, 그럼 왜 계속 날 쳐다보는 거야?
난 모험하려고 온 게 아니라 숨어 있으려고.
어, 둘이 만났어! 어, 둘이.
어, 신이시여, 너 괜찮니? 그 안에서 혼자 게임쇼를 즐긴 건 아니겠지?
어, 뭔, 뭔 소리라는 거야?
무슨 일이야?
에? 그냥 카우프모야. 걱정하지 마.
카우프모가 추상화됐어?
에이, 걱정 말라니까.
그래서 어디로 나가면 돼?
얘들아, 저길 봐.
승엽은 먼저 라고 하길래.
와, 잭스 인성 논란.
아니, 잠깐, 폼니가 안 왔어? 이 모든 게 걔를 위한 거였잖아.
조용히 해봐. 에스컬레이터 소리가 안 들리잖아.
이상한 소리. 왜 이거 뭐야? 백룸도 아니고 도어즈도 아니고. 이상해. 어, 얘 이상하다. 얘도 취소가 되나 설마? 아닐까. 우와, 진짜 길어. 오, 공화다. 보이드. 퀸이 가지고 올라오는 거네. 퀸이 가져가야 되는 거. 어, 뭐야.
<laughs> 오호, 버블.
얘는 식당에 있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알고 있구나. 이런! 이 시간에 내 얼렁뚱땅 알림이 울린다고! 오, 안 돼. 누가 보이드 안을 모험하고 있잖아! 내 작품에서 보낼 거야!
<laughs>
이제 됐군.
얘 이상해요. 그렇지.
자, 이제 뭔 일인지 말해줄 사람. 아, 내가, 내가 했지.
캔! 카우프모가 카우프모 실수를 겪고 추상화가 됐어.
카우프모가 주상화됐다고? 누가 좀 말해주지 그랬어.
내가 없었잖아.
아! 그럼 바로 지하실에 가렴.
잘가. 어, 뭐야?
이런 카우프모가 정신을 놓다니 믿겨지지 않네. 어, 기분 나쁘게 듣지 마, 킹거. 난 너가 먼저 갈 줄 알았어.
고마워.
그 말은 네가 킨 거를 못 믿겠단 거지?
나 너무 아파.
Oops.
어, 손도 멀쩡해졌어.
그 출구에 대해 거짓말을 한 건 진심으로 사과하지. 자네들이 출구를 원한다는 건 잘 알고 있어. 그치만 알잖아. 그 출구 반대편에 뭐가 있어야 할지 골머리를 앓다 보니 결국 끝마치진 못했다네. 그리고 알다시피 난 미완성 작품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 특히나 자네들한테 보이드를 보여주는 건 더 싫지.
어쨌든 글로잉크 여왕을 무찔렀으니 모험은 끝난 것 같구나. 모험의 보상은 바로 우리 수석 셰프 버블이 요리한 디지털 진수성찬이라네.
음, 법적으로 줄 수 있는 모든 사랑을 담아 만들었죠.
좋네. 아까부터 배고팠다고.
너는 한 게 없잖아.
그게 뭐, 배고플 자격은 있어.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아. 왜냐하면 이 디지털 세상에서는 먹고 마시고 잘 필요가 없기 때문이야.
이게, 이게 이상해요, 니들아.
그에 따라 여기 디지털 음식은 먹는 느낌만 줄 뿐이지 어떤 영양학적 이점도 없어.
<laughs> 어, 잠깐만.
적당히 좀 해. 언제부터 디지털 전문가가 되기로 한 거야?
무슨 전문가?
이게 폰이 알려줘야 현실이라는 게 약간 느껴지기 그래서 이런 모드가 어, 뭐야? 이게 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그, 방금 폼니가 지나갔던 곳인데? 야, 다 치워. 와, 이런 걸 진짜 어떻게 만들었냐? 와, 이거 비율은 몇이야? 자, 아무튼, 여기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굿바이!